자, 오늘은 1국도 아니고 2국도 아니고 3국도 아닌 영국에 대해서 알아보겠어요. 영국.
영국.
영국. 영국 들어봤나요?
네.
영국의 수도는
모르겠어요.
런던입니다.
런던.
런던. 런던 하면 생각나는 게 무슨 궁전 있죠?
버킹엄?
맞아요. 버킹엄 궁전이 있고요. 거기 버킹엄 궁전 우리나라 경복궁처럼 이렇게 지켜요.
네.
군인 아저씨 지키면 교대를 하죠. 교대식 봤어요? 경복궁에서 교대하는 것으로. 검무식하고 막 나팔 불면서 막 사람들이 교대를 하는 거예요. 검무 교대를. 이 교대식이 유명하대요. 관광하는 사람들이 많이 보는 겁니다. 자, 그럼 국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? 국기는 조금 헷갈리죠. 어떻게 돼 있죠? 중간에 빨간색, 십자가, X, 빨간색, 그리고 파란색으로 이루어진 국기입니다. 어떻게 생겼다고요, 국기가?
이렇게요.
아, 이렇게 생겼군요. 이렇게, 빨간색, X, 또 빨간색, 또 파란색. 이게 영국 국기입니다. 그죠?
네.
영국. 1국도 아니고 2국도 아니고 3국도 아닌 영국 국기였습니다.
영국.
다음에 또 만나요.
허당문 선생.